네, 여러분 닥터지배 결승 1국 오늘 최정 선수와 김은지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어제 김은지 선수가 명인전에서요. 예, 명인전 예선 결승전에서 박상진 선수를 이기면서 7월 31일이잖아요, 어제가. 그래서 어제까지 해서 이제 8월 랭킹이 결정이 되거든요. 예, 한국은 5일 날 항상 그 랭킹이 새로 발표가 되는데요. 김은지 선수가 지금 최정 선수를 제치고 지금 1위가 됐다고 지금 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랭킹은 지금 8월부터는 김은지 선수가 우리나라 1위가 되고요. 최정 선수가 지금 2위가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정이 128개월 동안 1등을 유지를 했었는데 예, 그게 깨진 거죠. 예, 어떻게 보면 이제 충격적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뭐 시대가 바뀌면 또 그렇게 가는 거죠. 예, 최정이 17살 때 그 1위가 됐었는데 김은지 선수가 정확하게 17살에 지금 여자 랭킹 1위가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최정의 뒤를 잇는 거는 김은지가 예, 확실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바둑은 김은지 선수가 여길 끊었는데요. 이게 지금 막상 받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예, 여기 지금 차단하는 것도 있고 이게 받기가 약간 까다로워요. 예, 지금 끊었는데 여기 끄는 수는 이거 젖히는 수를 못 두게 하려고 둔 것 같은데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두면은 이걸 칠까봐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나가면 이렇게 씌우는 수가 여기 지금 밑에 1선, 2선 빠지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요거 지금 장문 씌우면 요 두 점이 좀 곤란한 것 같아요. 요 두 점 살리려고 나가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쪽이 다 죽습니다. 예, 요쪽은 뭐 어떻게 될지 몰라도 이쪽이 다 죽으면 소용없잖아요. 그래서 예, 지금 끄는 수가 굉장히 통렬한 수입니다. 예, 끊었는데 근데 이거는 예, 이거 단수치고 타협인데 한 점을 지금 버린 거 아니에요? 한 점 버리고 어쩔 수 없이 이제 지킨 건데 이게 지금 나갈 수가 없거든요. 이걸 만약에 나가면은 예, 단수 치고 이걸 젖히는 수가 있어요. 예, 이게 효과적으로 지키는 거죠. 이거 두면 이거 둘 때 이거 이으면 여기 장문 씌워서 이거 석점 죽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는 제가 볼 때는 단수 때 방법이 없는데요. 예, 이거 빵 따내면 좀 두터워 보이네요. 예, 여기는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잘 되는데요. 자, 최정 선수에게 사실 그 두 선수가 승자 결승전에서는 최정이 이겼죠. 그래서 두 선수가 상대 전적만 놓고 보면은 최정 선수가 많이 앞섭니다. 근데 예전에 여러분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박정환 선수가 한동안 그 신진서 선수한테 굉장히 앞섰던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런 거랑 약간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가 어느 순간에 이제 갑자기 이제 뒤바뀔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그 분기점이 있는데, 자, 두 선수 한번 상대 전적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최정 선수가 김은지한테는 정말 좋은 성적을 거둬주고 있긴 합니다만 이게 이제 언제까지 계속 이어질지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거죠. 예, 요거 성적표를 한번 보시면 답이 좀 나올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예, 최근에는 그 닥터지배 승자 결승전에서 최정이 이겼어요. 예, 이겨가지고 이긴 거 있는데, 근데 그 전에 이제 두 판을 졌었죠. 예, 올해는 최정 선수가 1승 0패. 예, 근데 이제 지난해 연말에 여자 기성전에서 1국을 최정이 이기고 2, 3국을 지면서 타이틀을 뺏겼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게 약간 그 흐름을 좀 바꿔놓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최정 선수가 14승 4패로 앞서고 있습니다만 이게 이제 예전에는 뭐 일방적으로 이긴 건데 최근의 성적만 놓고 보면은 김은지 선수가 또 결승전에서 이긴 게 있기 때문에 좀 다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요 14승 4패만 놓고 볼 수는 없다 이런 얘기가 지금 많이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빵따냄을 하니까 지금 이었는데 여기는 안 두면 끊어 잡는 게 지금 거의 선수예요. 이게 지금 빠지는 게 있어가지고 밀고 지금 여기를 뛰니까 이걸 지금 지켰는데 너무 요거는 지금 안 두기가 좀 그렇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쪽으로 사실 손 빼고 싶긴 한데요. 이런 쪽으로. 근데 여기가 이게 끊잖아요. 그럼 이거 이을 때 여기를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여기 이걸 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거 두면 이렇게 넘으면 너무 실리가 크고요. 이쪽으로 막으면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이을 때 여기 뚫으면 두 점이 죽잖아요. 그럼 이어야 되는데 이걸 젖히면 요 5점이 죽습니다. 그래서 요 치중당하는 거를 견딜 수가 없다. 지금 집으로는 일단 벌어야 되겠다고 넣은 건데 근데 막상 여기 씌우니까 이거 곤란해 보이는데요. 예. 최정 선수가 뭔가 좀 돌이 곤란한 거 아닌가요? 예, 지금 이쪽을 씌웠는데 이건 지금 눌러 막혀서 이 두 점이, 이게 두 점이 죽으면 너무 크게 들어갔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여기 하나 씌웠는데 여기 아까 전에 빵따내만 곳을 씌웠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두터운 데다가 지금 씌운 거라서 백이 여전히 곤마의 느낌이 좀 있어요. 밀었다. 이건 당해줬습니다. 예, 지금 계속 씌워서 공격을 하는데 집도 흑이 우변하고 좌변 쪽이 더 크고요. 하변밖에 없잖아요, 백이. 그러니까 집도 지금 김은지가 많은 데다가 그리고 공격의 주도권도 김은지 선수가 갖고 있잖아요.
예, 지금 약간 헷갈렸는데. 자, 지금 이거 3-3을 들어갈 시간이 없는 거예요. 보통은 이제 3-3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3-3 들어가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 그리고 여기가 중앙 쪽이 곤란하니까 예, 이렇게는 안 된다. 그래서 뛴 건데 이거는 예, 지금 일단 실리로 예, 이거 도기 때문에 이거 지금 귀를 지켰잖아요. 그리고 또 상변을 또 차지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변, 좌변, 상변 그리고 우상귀 이게 네 곳에 집이 난단 말이에요. 백은 지금 하변하고 좌상귀밖에 없는데 차이가 좀 많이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예, 들어갔다 승부수인데 자, 지금 김은지 선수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최정 선수가 들어갔는데 효과가 없고요. 자, 지금 건너붙였다. 예, 여기는 좀 집으로 이득 볼 수 있겠는데 예, 이거는 한 점 잡고 요 정도 가지고는 좀 약하죠. 예, 우변 쪽이 집이 많이 됐으니까. 입구자. 예, 지금 건너붙였는데 여기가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교묘한 수인데요. 이걸 끊으면 여기 단수 치고 따낼 때 요 두 점 요석이 죽으니까. 그렇죠. 아, 요 미리 끊어놓은 것도 아주 교묘한 수입니다. 예, 지금 뒤로 칠 수밖에 없는데 이어서 이것도 한 점을 오히려 도로 잡았잖아요. 크게 들어갔죠. 예, 뭔가 그 하변에서 흑이 잘 되고 우변에서 두 점 잡은 다음부터는 지금 김은지 선수가 예, 굉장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걸 끊었는데 여기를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단수치고 늘고 뭐 이렇게 늘어야 되면 여기 집이 굉장히 짭짤한데요. 그게 아니고 이제 이쪽 건너붙이면 여기를 받을 수가 없어요. 이거 두면 여기 늘고 그 다음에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이렇게 젖힌 다음에 살아버리면 흑이 혼자 다 둔 거잖아요. 예, 이것도 좀 싫죠. 예. 지금 껴붙인 수가 또 타이밍이 좋았습니다. 예, 지금 이 흑돌이 죽지 않는다는 얘기죠. 이게 죽을 것 같으면 이렇게 못 두는데 이게 안 죽는다는 얘기예요. 지금 막았다. 예, 지금 여기를 뒀는데 이게 이쪽을 만약에 늘면은 이렇게 붙이는 수가 급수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수상전은 안 되니까. 근데 이걸 두고 이걸 젖혀버리면 집이 너무 많이 났어요. 예, 이것도. 그쵸?
그래서 이걸 둔 건데 근데 찔러서 이거 다 죽어가지고는 너무 많이 죽은 거 아닌가요? <laughs> 예, 이게 그냥 다 죽어버렸으면 집이 너무 크고, 그리고 이쪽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게 잡으러 가는 게 안 되는 게 이거 두고 뭐 여기를 받아야 되잖아요, 잡으러 가려면. 근데 이런 걸 두면은 여기를 들여다봤을 때 잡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요게 선수가 되면 결국은 흑이 사는 것 같아요. 네, 들여다봤습니다만. 아, 먼저 끊었네. 예, 이걸 해두는 게 더 깔끔하네요. 이게 왜냐면 이거 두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고, 이쪽을 단수를 치면은 이거 단수 치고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단수 치면은, 그러니까 요렇게 해서 바꿔치긴 요건 잡을 수 있는데 대신에 요거 두 점이 죽었고 이쪽에서 워낙에 많이 손해봤으니까 약간 예, 바꿔치기 느낌은 나긴 나는데 예, 여기 잡긴 잡았습니다. 그래도 예, 최정 선수도 최선을 다해가지고 일단 거기는 그럭저럭 이득을 봤는데 좌변에서 워낙 이제 또 피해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 잡아가지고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밀었다. 네, 늘었습니다. 이번에 그 닥터지배는 이제 패자조가 있는데요. 패자부활전이 있는데 최정이 스미레도 이기고 김은지도 이기고 다 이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패자조에 내려가가지고 김은지하고 스미레가 패자 결승전 뒀잖아요. 패자 결승전 뒀는데 김은지 선수가 이겨가지고 이제 최종 결승전이 된 건데 지난해에는 최정이 이겼죠. 예. 지난해에도 결승전에서 만났는데 최정이 이겼는데 올해 이제 이 닥터지배부터 시작이거든요. 두 선수가 앞으로 계속 이제 결승전 만날 텐데 예, 지금 누가 더 이 처음에 결승전에 기선제압을 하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김은지 선수가 오늘 첫 판은 잡을 것 같습니다. 분위기. 근데 오늘 약간 완승하는 분위기인데요. 예. 이건 아, 지금 던졌네. 안 되네요. 예. 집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예. 이게 지금 도저히 안 돼요. 예, 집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예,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바둑은 제가 볼 때 거의 김은지 선수가 완승인데요. 예, 이거 안 돼요. 한 10집 차이 난 것 같아요, 지금 바둑이. 예, 이게 바둑이 초반에 여기서 예, 나빠진 다음부터는 거의 회복이 안 되는 그런 예, 분위기입니다. 어우, 김은지 선수가 최근에 전적이 정말 어마무시한데요. 와, 김은지 예, 여자 랭킹 1위가 되면서 완전히 예, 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최정이 2등이고 김은지가 1등이거든요. 예, 이것도 감안해서 보셔야 되는데 김은지 선수가 최근에 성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얼마나 좋은지. 예, 지금 이 김은지 선수의 공식 전적인데요. 아, 이거는 전체 성적이고, 예, 올해 성적만 한번 볼게요. 올해 성적이 지금 47승 16패거든요. 지금 성적이 미쳤어요. 예. 47승 16패. 예, 승률이 75%입니다. 지난해보다 훨씬 더 좋은 건데 최근에 지금 보시면요. 1승, 2승, 지금 7월 20일부터 지금 11판, 19판째 두고 있네. 한 1승, 2승, 3승, 4승, 5승, 6승, 7승, 그리고 오늘 이겨가지고 8승. 예, 현재 8연승 중입니다. 8연승 중. 예, 대단합니다. 과연 김은지 선수가 최정을 이기고 타이틀을 차지할 수 있을지 한번 또 지켜봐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닥터지배 우승까지 하면은 랭킹 1위가 된 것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예, 타이틀도 차지하기 때문에 예, 최정 선수를 제치고 예, 1위가 됐다고 예, 공언해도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느껴집니다. 자, 김은지 선수와 최정 선수의 닥터지배 결승 1국 함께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3번 승부니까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요. 예, 계속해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